자, 배터리 왔습니다. 고급 삐삐가 있어요. 고급 삐삐. 아니, 없어. 고급 삐삐 그냥. 성남시청 확진자 한 명 추가. 분당제생병원. 죽이지. 시작합니다. 바디에 뚫으면 안 되죠. 몸체에 뚫어야죠. 미친 거니?
감사합니다. 하셨습니다.
예, 사장님.
네네.
예, 사진 혹시 메시지로 보냈는데 혹시 확인되나요?
사진이요? 잠시 확인할게요.
예.
자, 어디 보자. 잠깐만요.
이렇게 찍으면 되는가요?
아, 잠시만요. 잠깐만요.
예.
잠시만요. 제가 요거 해놓고 난 다음에 봐야 될 것 같거든요. 잠깐만요. 대리님, 지금 삼자대가 있다. 나중에 한번 보세요. 나중에 보시고요. 삼자대 보시고, 잠깐만, 의뢰님 거는 지금 이미지로. 예, 이 차요? 네, 이거 차 좋은 차인데요. 되게 좋은 차인데 지금 빨간색 혹시 깜빡깜빡 거리나요?
예, 아니, 조종기 그 주문 누를 때마다 깜빡깜빡거리네요.
그러면 안에 배터리가 없는 거예요, 형님. 이게 뭐냐면요, 형님 배터리 없이, 배터리가 혹시 수소 배터리예요?
아니, 이거 뭐, 예, 예.
리튬, 리튬 폴리머죠. 리튬 폴리머 배터리는 voltage가 낮으면요, 걔는 스스로 멈춰요.
그 팔, 팔, 팔 점 오로 나오거든요. 팔 점 사에 나오고.
팔 점 오로 나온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배터리가 저항값이 안 좋아져서 그런 거예요.
좀 새 건데요?
새 건데 그렇다고요?
예.
그러면 배터리 사진 한번 줘보시겠어요?
배터리 사진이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바로 꽂아도 되겠네, 이건. 갑자기 끊겼네요. 어떤 게 끊겼어요? 이사님 혹시 가져왔어요? 네? 그 뒤요.
아니, 아니, 아니.
저거 그 걔네들 해결해 줘야 되는데. 감사합니다. 제품입니다.
예, 여보세요?
네네.
예, 배터리 보냈는데 혹시,
이거 저희가, 저희가 취급하는 배터리가 아닌데 이게.
예, 그 뭐지? 딴 데서 그, 이걸 딴 데서 구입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이게 배터리가 저희 배터리가 아니래 가지고 뭐 배터리가 그 정상이라면 당연히 돼야 되는데 안 되면은 그 이유가 있겠죠. 근데 배터리가 저희가 취급하는 배터리가 아니라서 특별히 말씀을 뭐 드리기가 좀 애매한데요.
네.
왜냐면 지금 남의 배터리가 뭐 안 좋다고 얘기할 수 없잖아요.
어, 이걸,
그러니까 저희가 취급하는 배터리가 아니래 가지고요.
그 이 여기에 맞는 배터리는 맞아요.
예, 거의 맞는 배터리 맞아요. 근데 그 배터리를 뭐 이상하면 배터리가 없으면 힘이 없으면은 차가 안 굴러가죠.
근데 하나를 뺐는데도 조향은 되네요.
그거는 뭐 제가 직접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단 첫 번째는 배터리가 저희가 파는 배터리가 아니라서 제가 뭐라고 답변드리기 좀 어렵고요.
네.
두 번째는 배터리 문제고 세팅 문제라면 세팅 문제는 차를 가져오셔야 제가 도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어,
예, 뭐 차를 뭐 저희한테 구매, 배터리를 저한테 구매하셨으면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얘기가 있을 텐데, 제가 뭐 그 배터리에서 뭐 제가 데이터가 없어요. 데이터가.
네. 어, 예, 알겠습니다.
예, 데이터가 없으니까 도움드리기 어렵죠. 아니면 차를 통째로 가져오시면은 제가 여기, 여기 있는 배터리든지 아니면 다른 방법 쓰겠는데 전화상으로는 지금 도움 드릴 수 있는 건 없어요.
아, 그래요? 아, 이거,
한번 가져오세요.
아, 네, 궁금해가지고.
그럼 차를 보내주셔야지. 뭐, 뭐 전화상으로는 아무래도 한계가 있죠. 전화상으로 뭐 카센터도 전화하면은 직접 봐야지 알 수 있다고 얘기하잖아요. 알씨카도 똑같아요.
예, 알겠습니다.
네.
네, 수고하세요.
네네. 그리고 저희가 취급하는 배터리를, 그러니까 저희가 저한테 구매를 안 하셨는데 이제 다른 데 사가시고 저한테 물어보신 배터리면 제가 대답하기 좀 어려워요. 왜냐면 지금 뭐 다른 건 정상인데 배터리를 샀는데 배터리가 안 된다 그러면 그거를 제가 <laughs> 그 배터리에서 노, 논한다는 게 좀 웃긴 거잖아요. 그래서 웬만하면 저희한테 구매하셨던 배터리는 저한테 구매하셔도 뭐 물어봐도 되는데요. 다른 회사에서 구매하신 건 저한테 물어보시면 제가 대답을 못해요. <laughs> 제가 대답을 해주고 싶어도 못하죠. 갑자기 끊긴 게 아니고요. 섹터 나누냐고 끄는 거예요, 제가요. 자, 좋았어. 직각으로. 그렇지. 직각으로 하는 거야, 직각으로. 좋은데 이거? 여러분 이거 그 전에 했던 방법보다 훨씬 더 정확하고 좋다 이거. 좋다 이거. 좋아. 좋은, 좋은 방법이다. 완벽해, 완벽해.
오케이. 자, 완전히 마운트를 굳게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차를 그 다음에 하는 거예요. 맥스. 좋은 거요.
나도만 에이에스 주문한 거 맞아요? 두 가지?
총 세 가지로 이제 샤시까지.
그 하나가 없어요. 아, 살 수 있어요.
어, 세 가지 맞아 그냥.
어. 이거 번호가 아니지 뭐 이거.
더 뜯어봐야, 한 번 더 뜯어봐야 될 것 같아.
네, 번호가 내가 주문한 거.
자, 그 다음에 요거 스위치가 있지만 여기 뭐냐, 그, L이 있지만 스위치까지 같이. Yes, 맞지? 세 가지 맞지? 총 네 가지일 거야 아마. 오케이.
한 달에 가져가면 도로도 있어. 이거지요? 이거지요?
오케이. 기름 묻으시면 안 돼요, 이거. 이거 그리스가 있기 때문에 그리스를 뺄게요. 자, 그리스 닦고, 그리스는 닦아요, 깨끗하게. 추워, 아이피에스 좋고 방수 다 이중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중으로 좋아요. 예. 자, 고급 삐삐. 자, 어설픈 삐삐가 아닙니다. 고급형 삐삐. 고급형 삐삐입니다. 얘는 되게 수명이 오래 가요. 그리고 안 망가져 좋아요. 그렇죠? 예. 양면 테이프도 필요하겠죠? 와, 크다 이거. 자, 삐삐도 두꺼운 걸로 딱 끼워주시고. 그 다음에 아까 배터리가 어땠지? 팔천 배터리 어디 갔죠? 아까 또 주신 걸로 알고 있는데. 어디니? 팔천 배터리 놔뒀나?
있어요?
어디를? 팔천, 아, 예, 이거, 이거. 팔천. 자, 팔천 배터리 아주 귀한 배터리예요. 자, 알죠 여러분들? 이거를 여기다 놓고 이거 잘라내야 돼요. 걷어내야 돼요. 걷어내려면 요거 필요하죠, 요거. 자, 껌 뛸 때 최고죠 이게. 이렇게 하시고 이건 버려요. 버리고 얘를 싹 묻혀가지고 그렇죠. 싹 묻히고 한 번 더 깔끔하게. 좋았어. 닦아줍니다. 완전 깨끗해졌어요. 완전 깨끗해요. 자, 그 다음에 배터리를 잘 집어넣고 놓고 탁탁 탁탁. 그렇죠. 그 다음에 놓고 플러스 마이너스 잘 집어넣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삐삐도 잘 집어넣고, 삐삐는 삼 점 영으로 맞춰볼까요? 삼 점 영 맞춰놨어요. 그 다음에 전원을 킬 때 불이 나와야 되겠죠?
맞아요. 고급 삐삐예요. 과연, 과연, 과연 엘이디가 이쁘게 나올 것인지. 자, 검정색 끄고, 자, 전원 킵니다. 전원 켜고, 오예.
배터리 작업할 시간이 없죠?
있어요. 근데 이거 택배 나오고, 아니 괜찮아요.
이십오 분.
괜찮아요. 할 수 있어요. 나는 할 수 있어요. 나는, 나는 뭐든지 할 수 있어요.
시간이 팔
할 수 있다 하시는
저거 저거 받아.
나의 능력 알라신. 예, 항상 노래를 부르지만, 예.
네, 확인했습니다.
알시, 알라신과 함께라면 농담이에요. 농담. 무슨 신천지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자, 이쪽 뒤쪽, 이쪽은 앞쪽. 그렇지. 빨간색 꽂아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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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야, 이게 그래도 좀 더 저거 해야 되겠네. 이게 빠질 수 있겠네. 자, 집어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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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어넣고. 야, 이게 본드 발랐는데 떨어지네, 그쵸? 그럼 어쩔 수 없이 여기다가 그 저거 되겠다. 그 아로, 저거 뭐지? 그 슈그라고, 그 슈그, 슈그 발라야겠다. 슈그. 여기까지 되는데, 여기까지 되는데 여기서 이거를, 아, 이게 떨어지네, 살짝. 이거 떨어지려나? 안 떨어지는데? 이게 꼭 떨어지는 애가 있어요. 그러면 바, 이쪽에서도 하고 바깥쪽에서도 할 거예요. 이쪽도 하고 이쪽에서도. 이쪽에서도 할게요. 너무 많이 바르면 또 안 돼요, 얘들. 굳었는데 자연스럽게 더 굳어야 돼, 자연스럽게. 자, 이거는 이거 와야 되기 때문에 네, 이십팔 분 전문이죠.
저 파이브 해주세요. 두 개. 네, 파이브.
이렇게 안쪽으로 쏴. 이쪽도 이쪽으로 쏴. 그렇지, 자연스럽게. 그다음에 케이블 타이도 필요하시고요. 알천지. 띠용. 안녕하세요, 알천지닷컴. 좋고 좋고. 오케이. 얘도 이쪽으로 잘 들어가라. 오케이. 살짝 다는구나, 이가. 너무 가까이도 안 되네, 이거. 여기 바깥쪽으로 해야 되네, 바깥쪽으로 이게. 이게 안에 여기, 여기 보시면 그 씌우는 게 있거든요, 이거. 얘네하고 좀 속, 조금 뭐랄까 좀 위협이 있네. 됐어. 자, 되긴 됐는데요. 조금 깔끔하게 쑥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됐다. 이게 집어넣을 때 쭉 들어야 돼, 쭉. 자, 그 다음에 케이블 타이. 자, 케이블 타이로. 너무 힘 주면 안 돼요. 여기서 살 잡고 살짝 먼저 앞에서 앞에서 예. 자, 빠지시죠. 이게 빠지시니까 이따가 다 되면은 본드를 살짝 발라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살짝 먼저 여기서 살짝 먼저 하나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쪽에서 이쪽에서도 한번 잡아주시고 구부려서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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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이쪽에 잡고. 이미 자리가 잘 잡혔다면 그냥 본드로 바르고 싶은데요. 새 거니까 지금 본드 안 바르는 거예요. 고정만 하고 고정만 합니다. 고정만. 살짝 동그라미, 삼십 살짝, 살짝 동그라미 보고, 그래서 이렇게 위로 잡으시고, 오케이. 두 개 남았어. 여기 이쪽으로 붙여오고 이쪽으로 지나가야 되죠. 얘는요. 얘는 지나가야 돼요. 지나가는 용. 팔천이면 두 시간까지 아니고 한 시간 정도면 돼요. 진짜로. 천천히 하시면 한 시간 정도. 그 다음에 여기를 잘 꽂아야 돼요. 여기를 여기 잘해야 됩니다. 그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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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먼저 고정시켜 놓고, 자, 먼저 고정을 시킵니다. 고정을 얘를 가지고 깔끔하게 여기다가 위에다가 한번 딱, 딱 해놓고, 물이 너무 많은데, 그렇죠? 자, 여기를 자, 먼저 수분을, 그렇죠? 수분으로 먼저 딱 닦아놓고, 그렇지. 그 다음에 얘를 여기다 놓고 수분으로 딱 닦아놓고 날려요. 그 다음에 이게 수분이 아니죠. 휘발성이죠. 휘발성. 그 다음에 이렇게 꽂아 놓고, 그 다음에 요거를 잘라서 짚고, 여기다가 이렇게 하고, 자, 뒤쪽도 하고, 자, 여기다가 올려놓고, 그렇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고정해야 돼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고정입니다. 그 다음에 고정. 그 다음에 얘를 올려야 돼요. 올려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자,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스위치를 눌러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스위치를 여기다가 딱 자리 만들어주고, 올리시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올려서, 자, 여기서 놓고, 그 다음에 이걸 다시 올리고, 그 다음에 얘를 올리시고, 그렇지. 그 다음에 묶어요. 이 이유가 다 있어요.
아, 예, 안
자, 이유 없는 세팅은 없습니다.
그 있어가지고요.
오, 라인 코핑하고, 오케이, 깔끔하게 이렇게 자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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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르고, 네, 잘랐어요. 이렇게 엘이디 두 개 다 나오죠? 자,
그 자리는 저기 뒤
자, 전원.
예,
자, 봅시다. 잘 굴러갈 거지? 자, 일단 공회전만 할게요. 공회전.
아니, 아니,
하나, 둘, 셋, 넷. 자, 껴주고, 그 다음에 키고, 공회전!
예, 왜요?
지금 배터리 확인한 건가?
아니, 확인 안 했어요.
잠깐만.
확인해야 돼요.
배터리 확인 안 된 것 같은데?
예.
배터리 확인해보세요. 이거. 충전 안 됐어요. 충전 안 됐어요. 딱 당길 때 느낌이 충전이 안 됐어요. 충전된 걸로 지금 됐고요.
이거 없어요.
먼저 빼고, 빼고, 충전 따로 할게요.
이거요.
어. 어. 그 다음에 일단은 여기다가 놓고, 이거 집어넣을 때는 여러분들 여기 턱 있죠, 턱. 턱을 여기다가 집어넣은 다음에, 그 다음에 놓고 돌린 다음에 잠깐 이렇게. 자, 엘이디까지 따로 됐습니다. 어, 엘이디가 마음에 들면 여기다 본드 한 방울 발라주면 되는데, 그 전까지는 지금 본드를 발라, 바르려면은 아무래도 어, 완벽해야 되니까요. 그 전까지 지금 테스트 했고요. 자, 출고시키도록 할게요. 이거는 바로 할게요. 오케이, 출고하겠습니다. 자.